자, Student Book 이십육 쪽 자, 외워볼게요. 일 번 nine mice. 자, 이만큼은 배운 거고 그 다음에 있는 단어 좋아한다 라는 단어는 발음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자, 여기 I가 있고 매직이가 있으니까 합해서 뭐가 돼요? I죠? 자, I, K. 앞에다가 L이 있으니까 L은 리을 소리죠? 그러니까 like, like. 전에 배운 적 있어요. 좋아한다. Nine mice like. 아홉 마리의 생쥐들이 좋아합니다. 뭐를 좋아했다고 했냐면 rice, 쌀을 좋아한대요. 쌀은 배웠지요? 다시 한번 nine mice like rice. 자, 이 번 Oh no. Oh, 안 돼. No rice. No rice는 쌀이 없어. 이런 말이야. 자, 여기 위에 있는 그림 보면 보이지요? 삼 번 nine mice. 자, 그 다음 있는 단어. 자, 여기 써놨지요. 뭐라고 써놨어? Are라고 써놨지요? 자, 이거는 are라는 발음을 하고, 자, are라는 단어는 두 가지의 뜻이 있어요. 자, 뭐뭐가 뭐뭐이다 라는 뜻이 있고 또 땡땡이 있다 두 가지의 뜻이 있어. 그래서 are 뒤에 어디에 라는 무슨 집에 아니면 가방에 이런 장소를 나타내는 말이 오면 있다 라고 해석을 해요. 그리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뭐뭐이다 라고 해석을 해요. 그래서 이번에는 있다 라고 해석을 해. 왜냐면 뒤에 나온 말이 on bikes. 자, on은 땡땡 위에였지요. 그러니까 bikes, 자전거들 위에 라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are는 있다라고 해석을 해야 돼요. Nine mice, 아홉 마리의 생쥐들이 자전거들 위에 있습니다. 자, bike에 s 붙었어요. 자, 발음할 때 bikes, bikes. 최대한 크 소리 작게 내주면 돼요. 자, 사 번. 자, 이건 어떻게 발음하냐면 첫 번째 글씨는 L, 그 다음에 끝에 글씨가 K가 있네. 자, 그러면 자, L자는 어떤 소리가 나요? L은 리을 같은 소리가 나지요? 잘 안 보이네, 자꾸. 자, L은 리을 같은 소리가 나고 그 다음에 K는 크 소리가 나. 그러니까 음, 르, 이렇게 했다, 그지? 자, O 두 개는요, 합해서 전에 배운 적 있을 것 같은데 우 하는 소리가 나요. 그럼 합해볼까? 그러면은 look. 그런데 그래서 look이라고 소리를 내지 않고요. 여기 얘를 하나 지워보자. 어, 이렇게 이것과 비슷한 소리를 내줘요. Look, look, 봐라. Look. 자, 그 다음 오 번 볼게요. 오 번의 첫 번째 글씨는 자, 배우지 않은 건데, 자, 하지만 우리가 뭘 배웠냐면 이 글씨를 배웠죠. 자, 이거 소리 어떻게 냈어요? 이거는 ice죠. Ice. 자, 앞에 n이 있네. 자, n은 니은 소리지요. 그러면 음, 니은 하니까 nice, nice, nice. 아, 뜻은 좋은 이라는 뜻이에요. 자, 썼지요? 그래서 nice rice, 좋은 쌀이 is on a pine. 자, 여기에서 is도 뜻은 뭐냐면 아까 삼 번의 are처럼 있다라는 뜻이에요. 좋은 쌀이 있다. 어디에 있냐면 on a pine. Pine 소나무죠? 소나무 위에 있다. 자, 그 다음 육 번 nine mice. 그 다음 line up이죠. 자, line은 선, 줄 그런 말이었고 up은 위에 라는 말이었죠. 위로라는 말. 자, 근데 line up 두 개를 합하면 줄을 선다 라는 뜻이 돼요. 자, 사진 보고 써놨지요? line up, 줄을 섭니다. 그 다음 칠 번 nine mice hike. 아홉 마리의 생쥐들이 hike, 등산을 합니다. Up, up, up. 위로, 위로, 위로. 자, 선생님 따라서 한 번 더 읽어요. Nine mice like rice. Oh no, no rice.